뉴스를 보다 보면 이런 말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지금은 달러가 좋다더라, 일본이 뜬다더라, 이제 금을 사야 할 때다. 그 말을 들으면 괜히 마음이 쿵 하고 울립니다. 뭔가 뒤처진 것 같고 당장이라도 뭘 사야 할 것 같은 불안함이 몰려오지요. 누가 먼저 오르면 나만 손해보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게 마음이 흔들리는 순간 사람들은 한 번 사고 또 팔고 다시 사고 또 팔고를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작 돌아보면 손에 남는 건 거의 없습니다. 투자라는 게 참 어렵다는 생각만 더 짙어집니다. 이런 경험 혹시 있으셨나요? 티비에서 누군가가 말합니다. 이제부터는 일본이다. 그러면 그 길로 엔화를 사고 며칠 뒤 또 누가 말합니다. 달러가 반등한다. 그러면 또 갈아타고 이렇게 옮겨 다니다 보면 처음보다 더 나빠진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건 마치 계곡에서 맨손으로 물고기를 잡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물속의 물고기는 우리보다 훨씬 빠릅니다. 한 마리 잡겠다고 족대를 들고 쫓아다니면 결국 지치기만 하지요. 하지만 어느 날 어린 시절의 어느 한 장면이 떠오릅니다. 계곡에서 삼촌이 작은 어항 하나에 떡밥을 넣고 가만히 기다리더니 몇 시간 뒤 어항 속엔 물고기가 가득했습니다. 그걸 보고 어항을 하나 받아들고 흉내를 내봤지만 저는 일 분마다 들여다보며 조바심을 냈습니다. 결국 제 어항엔 물고기가 들어오지 않았지요. 그땐 몰랐습니다. 기다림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인지. 이 이야기가 지금 투자 시장과 어쩐지 많이 닮아 있습니다. 요즘의 시장은 예전보다 훨씬 빠릅니다. 뉴스 속도도 정보의 유통도 결정하는 속도도 모두 몇 배는 빨라졌습니다. 그 안에서 개인이 무언가를 예측해서 움직인다는 건 빠른 물고기를 맨손으로 잡겠다는 마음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어항을 잘 놓아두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시장을 쫓기보다는 내가 준비해 놓은 자리에서 기회를 기다리는 것, 그것이 지금 시대에 우리가 가져야 할 투자 자세가 아닐까요? 이제부터 돈이 일하게 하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며 내 삶을 지켜줄 투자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정답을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진짜 나를 위한 투자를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를 두려워합니다. 나는 돈이 많지 않으니까 경제는 어려워서 잘 몰라서 괜히 잘못했다가 손해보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이 마음을 막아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냥 적금이나 할래. 안전하게. 물론 적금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흐를수록 돈의 가치가 계속 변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백만 원이 십 년 후에도 같은 가치를 지닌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고 세상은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손해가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돈은 잠들지 않는다. 미국의 월스트리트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Money never sleeps. 돈은 주말에도 밤에도 쉬지 않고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누군가의 돈은 지금도 세계 시장을 돌고 있습니다. 우리는 잠을 자지만 돈은 쉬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산이라는 것은 잘만 굴리면 내가 쉬는 시간에도 스스로 일을 합니다. 그게 바로 투자의 힘입니다. 예를 들어 예금에 넣어두면 하루하루 이자가 붙습니다. 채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말에도 금리는 돌아가고 이자는 쌓입니다. 어떤 분들은 예금 이자야 얼마 되지도 않잖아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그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는 복리를 이해하면 달라집니다. 복리는 이자가 붙은 원금에 다시 이자가 붙는 구조입니다. 이게 쌓이면 생각보다 엄청난 속도로 자산이 불어납니다. 이를 칠십이의 법칙이라고도 부릅니다. 칠십이라는 숫자를 수익률로 나누면 그 자산이 두 배가 되기까지 걸리는 기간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육 퍼센트 수익률이면 칠십인 육십이, 즉 십이 년이면 자산이 두 배가 됩니다. 십이 퍼센트 수익률이면 육 년마다 두 배가 되는 거죠. 급여가 육 년마다 두 배씩 늘어나는 직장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투자에서는 가능합니다. 물론 반드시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이런 가능성을 열어두는 게 바로 시작의 힘입니다. 투자는 결코 거창한 돈을 가지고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백만 원, 오십만 원, 심지어 십만 원으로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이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관찰하는 것이 바로 공부입니다. 이 공부는 책으로 배울 수 없는 생생한 지식입니다. 왜냐하면 내 돈이 들어간 순간부터는 진짜 배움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큰 돈을 넣는 것은 위험합니다. 마치 운전 연습도 안 하고 고속도로에 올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적은 금액으로 연습하면 실수도 적고 배움은 큽니다. 어떤 분들은 말합니다. 그래봤자 몇만 원 이익인데 무슨 의미가 있어? 그런데 그 몇만 원이 나중에 수천만 원, 수억 원이 되었을 때도 같은 원리로 움직이게 됩니다. 지금 연습하지 않으면 나중엔 훨씬 큰 금액으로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경험은 쌓아두는 자산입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할 점은 지금의 투자 연습이 미래의 여유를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성실하게 일해도 잠자는 동안 돈이 자고 있다면 삶은 늘 빠듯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자는 동안에도 돈이 나를 위해 움직이고 있다면 그 차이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커집니다. 지금은 많은 정보들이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누구나 유튜브를 통해 정보를 접하고 전문가들의 조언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정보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체험하며 이해하는 것입니다. 투자는 남의 말 듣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만의 감각을 키우는 일입니다. 그 시작이 바로 지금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지금 사면 얼마나 오를까? 여섯 개월 뒤엔 얼마나 벌 수 있을까? 내가 투자한 자산이 언제쯤 튀어오를까? 그 마음에는 조급함과 기대, 불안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시작할 때 흔히 범하는 실수 중 하나가 바로 이 기다림을 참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성과가 나기 전까지의 그 공백을 견디지 못해서 자꾸만 들여다보고 확인하고 그러다 결국 팔아버리게 되는 겁니다. 앞서 계곡의 물고기 이야기에서처럼 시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입니다. 특히 요즘 시장은 이십 년 전보다 정보의 흐름이 몇 배나 빨라졌습니다. 뉴스는 실시간으로 쏟아지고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는 이십사 시간 시장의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세계 곳곳에서 다양한 투자자들이 동시에 반응하고 그 움직임이 순식간에 시장에 반영됩니다. 이 빠른 흐름 속에서 개인이 일일이 반응하며 움직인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해답은 어항에 있습니다. 시장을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좋은 자리 하나에 어항을 놓고 조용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어항 안에 물고기가 언제 들어올지 예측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좋은 자리, 좋은 환경, 좋은 전략이 있다면 언젠가는 물고기는 들어옵니다. 중요한 건 그 시간 동안 어항을 들여다보며 조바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묵묵히 기다리는 겁니다. 이 기다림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투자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초보 투자자일수록 기다림을 어려워합니다. 결과를 빨리 보고 싶고 돈이 빨리 불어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됩니다. 성급하게 샀다 팔았다 반복한 투자보다 오히려 가만히 두고 기다렸던 자산이 더 큰 수익을 주었다는 사실을요. 이건 단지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로 수많은 연구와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들의 수익률이 단기 매매자들보다 높다는 사실은 이미 여러 차례 입증되었습니다. 기다림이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시장의 흐름을 지켜보며 내가 세운 기준과 계획을 꾸준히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어떤 이티에프가 어떤 뉴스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펴보고 내 투자 스타일에 어떤 조정이 필요한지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생산적인 투자 활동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을 만드는 데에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큰 금액을 걸고 기다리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투자 초보자라면 적은 금액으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티에프를 열 종류 정도 골라서 각각 십이만 원 정도씩 담아보는 겁니다. 이 자산들이 각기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 매일 확인하면서 감각을 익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기다림에 대한 감정도 자신감도 함께 자랍니다. 시장은 언제나 예상 밖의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맞추는 것이 아니라 대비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지금 잘 나가는 자산을 뒤늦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미리 어항을 준비해 놓고 내가 설정한 기준을 믿고 묵묵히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분산 투자와 함께 투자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인 기다림의 본질입니다. 물고기는 결국 어항 안으로 들어옵니다. 단 그 어항이 좋은 위치에 있고 당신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면 말입니다. 처음 투자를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이 어디에 투자해야 하나? 입니다. 어떤 종목이 오를지, 어떤 자산이 유망한지 알기 어렵고 전문가들은 각기 다른 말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누군가의 말에 기대려 합니다. 유튜브, 뉴스, 주변 사람들의 조언에 귀를 기울이고 거기서 방향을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얻은 정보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회수가 수백만에 달하는 유튜브 영상 속 정보는 나만의 고급 정보가 아니라 누구나 아는 공공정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 정보를 따라가다 보면 결국 시장보다 한 발 늦게 움직이게 되고 투자 타이밍을 놓치기 쉽습니다. 이런 이유로 투자 초보자에게 가장 적합한 방식은 이티에프를 활용한 분산 투자입니다. 이티에프란 상장 지수 펀드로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여러 개의 자산이나 종목이 묶여 있어 한 종목이 아닌 시장 전체 또는 섹터 전체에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반도체 이티에프를 산다면 특정 기업 한 곳이 아니라 반도체 관련 여러 기업에 동시에 투자하게 됩니다. 이처럼 이티에프는 투자 위험을 줄이면서도 다양한 자산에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백만 원이라는 금액은 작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금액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분산 투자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티에프 열 개를 선정하여 각각 십만 원씩 나눠 담는 것입니다. 물론 이 중 어떤 것은 오르고 어떤 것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수익률이 아니라 감각을 키우는 겁니다. 다양한 섹터, 다양한 국가, 다양한 자산에 투자했을 때 어떤 움직임이 발생하는지를 경험해 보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손실이 나더라도 감당 가능한 수준이며 이는 일종의 투자 수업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연습은 단순히 이티에프를 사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이티에프들이 어떤 뉴스에 반응하는지, 어떤 시장 흐름에 민감한지를 매일 관찰하면서 나만의 데이터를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 금리가 오르면 채권형 이티에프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국제 정세가 불안할 때 금 관련 이티에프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등을 꾸준히 기록하다 보면 어느 순간 시장을 읽는 눈이 생깁니다. 이티에프를 고를 때는 축구팀을 구성하듯이 생각하면 됩니다. 공격수만으로는 팀이 성립되지 않듯 이티에프 포트폴리오도 수익을 추구하는 자산과 안전을 추구하는 자산이 균형을 이뤄야 합니다. 성장 산업 관련 이티에프, 고배당 이티에프, 채권형 이티에프, 금이나 원자재 관련 이티에프 등 다양한 성격의 자산을 조합해야 합니다. 그 안에서 나에게 맞는 조합을 찾는 것이 바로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일입니다. 처음에는 이티에프 이름조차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보고 소액으로 직접 경험해보면 금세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내 돈이 들어간 순간부터 시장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뉴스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내 자산에 영향을 주는 신호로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부터 투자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삶의 일부가 됩니다. 결코 무리하지 마십시오. 처음부터 수익을 내려고 애쓰기보다는 손실을 겪더라도 배우겠다는 마음으로 임하십시오. 백만 원으로 분산 투자하고 이티에프의 움직임을 기록하면서 한 사이클을 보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실속 있고 현실적인 투자 공부입니다. 이렇게 투자와 친해지는 것이야말로 앞으로 더 큰 자산을 다루기 위한 가장 든든한 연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걸 더블로 만들기란 쉽지 않다는 걸 체감합니다. 월급이 두 배가 되기까지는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 회사에서 승진하고 경력을 쌓고 인정을 받아도 수년이 걸립니다. 어떤 분들은 평생을 일해도 두 배의 월급을 받아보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투자의 세계에서는 조금 다른 계산법이 존재합니다. 바로 복리라는 힘입니다. 복리는 시간이 갈수록 돈이 스스로 자라나도록 돕는 가장 강력한 구조입니다. 단순히 이자가 한 번 붙는 것이 아니라 붙은 이자에 다시 이자가 붙는 구조이기 때문에 시간이 흐를수록 자산이 점점 더 빠른 속도로 증가합니다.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서서히 시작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마법 같은 구조는 칠십이의 법칙이라는 간단한 수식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칠십이를 연 수익률로 나누면 원금이 두 배가 되기까지 걸리는 기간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연 육 퍼센트 수익률이면 십이 년, 연 십이 퍼센트 수익률이면 단 육 년 만에 자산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복리의 핵심은 수익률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복리가 가장 강력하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투자를 가능한 한 빨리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삼십 세에 투자해서 육십 세까지 복리를 경험한 사람과 사십 세에 투자해서 육십 세까지 이십 년만 복리를 경험한 사람은 같은 수익률을 올렸더라도 결과는 크게 달라집니다. 앞선 사람은 이번에 더블을 경험할 수 있지만 뒤늦게 시작한 사람은 한 번밖에 경험하지 못합니다. 이 차이가 은퇴 후 자산의 크기를 결정짓습니다. 또한 복리는 금액이 커질수록 그 효과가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처음에는 백만 원이 이백만 원이 되고 그 다음은 사백만 원, 그 다음은 팔백만 원이 되는 식입니다. 똑같은 백 퍼센트 상승이라도 자산 규모가 클수록 이익은 훨씬 커집니다. 결국 복리는 금액과 시간이 함께할 때 가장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복리는 잠들지 않는 엔진이다. 중요한 건 이 복리의 엔진을 일찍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단 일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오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금액의 크기가 아니라 그 돈이 지금부터 일하기 시작하느냐의 여부입니다. 그 돈이 일을 시작하면 나 대신 돈이 돈을 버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내가 일을 하지 않는 시간, 내가 쉬고 있는 시간에도 내 자산은 자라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본이 만들어내는 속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투자해도 돈이 별로 안 되잖아. 몇천 원, 몇만 원 벌어서 뭐하나? 하지만 복리의 세계에서는 그 몇만 원이 시간과 함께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직접 체험해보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복리는 눈앞의 이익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먼 미래의 나를 위한 준비입니다. 십 년, 이십 년 후 그 차이는 상상 이상으로 커집니다. 그리고 이 복리는 단지 숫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복리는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이기도 합니다. 지금의 나는 크지 않아도 시간을 거치며 나아질 수 있다는 믿음. 투자는 그런 믿음을 실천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꾸준히 자산을 쌓아가는 습관, 그것이 바로 복리의 시작입니다. 이제부터는 자산을 그냥 보관하는 것이 아니라 자산이 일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내가 쉬는 시간에도 돈이 일하는 구조를 만들면 내 삶은 훨씬 더 여유로워집니다. 그리고 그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복리를 이용한 장기 투자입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작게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 그 자체입니다. 그 작은 시작이 몇 년 뒤 당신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투자라는 길을 걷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위기라는 단어와 마주하게 됩니다. 뉴스에서는 갑작스러운 환율 폭등이나 주가 폭락, 국제 분쟁이나 전염병 같은 변수들이 등장합니다. 그런 사건이 터질 때마다 사람들은 불안에 휩싸이고 이미 투자한 자산을 팔아야 하나 망설이게 됩니다. 마음이 조급해지면 평소에 하지 않던 실수를 저지르기 쉽습니다. 그리고 그런 실수가 쌓이면 결국 큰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반드시 위기를 전제로 한 투자를 해야 합니다. 위기는 언젠가는 반드시 찾아옵니다. 다만 그 시기와 모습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과거의 외환위기, 금융위기, 코로나 사태처럼 갑작스럽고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위기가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괜찮다, 시장은 안정됐다고 말할 때 방심의 틈을 타서 위기가 시작되곤 합니다. 이처럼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오기 때문에 사전에 대비해둔 포트폴리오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위기를 준비할 수 있을까요? 핵심은 분산입니다. 한 바구니에만 모든 계란을 담지 않는다는 오래된 투자 격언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다양한 자산에 나누어 투자함으로써 한 분야가 흔들릴 때 다른 분야가 방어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주식, 채권, 금, 달러, 이티에프 등 성격이 다른 자산들을 섞어놓는 것이죠. 예를 들어 국제 정세가 불안해지면 금값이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은 전쟁이나 재정 불안 같은 위기 상황에서 안전자산으로 주목받습니다. 또 미국이 금리를 급격히 인상하면 주식은 흔들릴 수 있지만 채권이 방어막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이 급등하면 달러 자산이 손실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자산을 어항처럼 포트폴리오에 담아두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전체 자산이 한꺼번에 흔들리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너무 수익률만 쫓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단기간에 높은 수익을 준 자산만을 바라보고 그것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자산이 가진 위험도 함께 따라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공격형 자산과 방어형 자산의 균형을 맞추는 일이 필요합니다. 젊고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시기라면 공격적인 자산 비중을 높일 수 있지만 은퇴를 준비하거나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경우라면 방어 자산의 비중을 더 높게 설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위기를 대비하는 또 하나의 방법은 여유 자산을 남겨두는 것입니다. 모든 돈을 한꺼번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는 현금성 자산이나 저위험 자산으로 보관해 두는 겁니다. 그래야 위기가 왔을 때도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그 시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은 자산이 급락하기 때문에 그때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이 있다면 큰 반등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위기를 겪으며 흔들리는 것은 자산이 아니라 우리의 심리입니다. 손실이 눈에 보이면 사람은 쉽게 무너집니다. 이럴 때 나는 이런 상황까지 감당할 수 있다는 확신이 없다면 감정적으로 판단하게 되고 그 판단은 대부분 손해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는 반드시 본인의 성향, 감정적 한계, 투자 목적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끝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위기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 시장은 언제나 오르내림을 반복해왔고 위기는 반드시 지나갑니다. 다만 준비된 자만이 그 위기를 견디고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마치 어항을 여러 곳에 깔아놓고 조용히 기다리던 사람만이 물고기를 건져 올릴 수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위기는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대비하는 사람에게 그것은 두려움이 아닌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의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투자의 기초부터 시작해서 분산의 전략, 기다림의 미덕, 복리의 위력, 그리고 위기를 이겨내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단 하나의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왜 투자를 하는가? 그 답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으며 혹은 가족에게 더 나은 삶을 선물하고 싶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답을 관통하는 하나의 진실은 이렇습니다. 투자는 내 삶을 지키기 위한 준비입니다. 세상은 계속 바뀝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점점 더 빠르게 다가옵니다. 이제는 과거처럼 은행 예금만으로 삶을 유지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물가는 오르고 돈의 가치는 줄어들고 예상하지 못한 사건들이 우리의 자산에 큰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흔들리지 않기 위한 기초를 다져야 하고 앞서 말한 어항을 곳곳에 놓아두어야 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투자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의 문제입니다. 투자는 재테크만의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을 대하는 태도이고 돈에 대한 철학이며 나와 가족의 미래를 설계하는 실천입니다. 돈은 잠들지 않고 기회는 항상 같은 모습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준비된 사람이라면 그 기회를 알아볼 수 있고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투자의 본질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시작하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닐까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시점입니다. 아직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다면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가장 첫 번째 투자입니다. 금액이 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이 반복되면 습관이 되고 습관은 곧 자산이 됩니다. 투자란 결국 오늘을 살아가면서도 내일을 준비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미래는 누구에게도 보장되지 않지만 준비하는 사람에게는 확실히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지금은 잘 보이지 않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알게 됩니다. 준비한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감동, 그것이 투자의 가장 큰 보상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에도 어항을 하나 놓아보시길 바랍니다. 조바심 내지 않고 누가 뭐라 해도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기다릴 수 있는 그 어항 하나가 언젠가 여러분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이 되어줄 것입니다. 투자는 단순히 돈을 불리는 것이 아니라 불확실한 세상에서 나를 지키는 가장 단단한 방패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씨앗이 자라고 열매 맺고 여러분의 삶에 큰 나무로 자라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제 여러분만의 투자를 시작해 보십시오. 가장 중요한 준비는 바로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